니 차 컨트리맨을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컨트리맨은 무슨 SUV도 아니고 중형차도 아니고.
아, 그래요?
어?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마미라입니다. 오늘은 어떻게 보면 마미라 크루 컨텐츠의 그 부활을 알리는 영상으로 <laughs> 저의 영원한 VIP시자 0번째 마미라 크루 장인어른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지금 촬영 현장에는 다 이제 백신을 맞은 2차 백신까지 맞은 사람들만 있는 상태고요. 이제 오늘 사실 처음으로 이제 마미라 크루를 다시 작년 초에 처음 하고 못했잖아요.
음.
2020년 1월에 하고 코로나 터진 다음에 <laughs> 그냥 다 그냥 접었는데, 이제 뭔가 좀 with 코로나도 시작되면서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클럽맨에 대해서 타볼 만큼 타봤다, 하고 싶은 얘기들 좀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음.
네, 시작할까요, 아버님? <laughs> So 쿨하신, 너무 쿨하신데? 이제 또 아버님이 또 클럽맨 타신 지 이제 오래됐죠?
2년 한 9개월쯤 됐나?
2년 9개월. 지금 몇만 킬로시죠?
36,000.
36,000. 네. 그래서 뭐 해볼 거 다 해봤고, 할 얘기가 <laughs> 많으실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클럽맨 관련해서 질문을 많이 남겨주세요. 일단 수입차 하면은 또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, 유지비.
유지비.
네, 유지비 지금 거의 한 3년 타시고 4만 킬로 가까이 타시면서 좀 유지비 관련해서 뭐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나도 차를 처음에 사기 전에는 이게 외제차다 보니까 유지비가 많이 들어갈 거 아니냐.
네. 네, 그렇죠, 그렇죠.
그런 약간 뭐 걱정 아닌 걱정도 조금 있었는데, 그 유지비 들어가는 거는 기본적으로 소소하게 뭐 오일 가는 거. 그런데 이 오일도 가는 주기가 지금 내가 36,000km 타면서 엔진 오일 딱 한 번 갈았거든. 그러니까 이제 거의 갈 때가 다 됐지.
그러니까 이제 그 차에서 알려주는 대로 가시는 거죠?
오일, 알려주는 대로 하니까.
교환 주기에 맞게. 근데 그건 무료잖아요.
오일 가는 건 무료는 아니지. 오일은 돈 줘야지.
아, 엔진오일 무료 아니에요?
엔진 오일. 저번에 그 엔진 오일 가는 것도
네. 센터 가서 하셨어요?
센터에서 가는 게 아니고 오일 사가지고 돈 주고 했어.
아니, 센터 가셔야죠.
아니야, 센터 간 적은 없어.
아, <laughs> 센터를 가셔야지. 센터 가시면 무료라고요.
그것 때문에 센터 간 적은 없고.
아, 그러시구나. 아, 그러니까 어쨌든 원래는 엔진오일도 무상 범위에 들어가 있어요.
그건 잘 모르겠어, 어쨌든.
<laughs> 알겠습니다. 네. 자, 예, 어디 가서 저기 마미라 장인이라고 하지 마시고.
아, 내가 착각했는가 보다. 내가 지금 오일을 헷갈리고 있다.
아, 그쵸, 그쵸. 예.
브레이크유를 내가 돈 주고 갈고 엔진 오일을 센터에서 갈은 것 같아.
그쵸, 그쵸. 아, 그쵸, 그쵸. 예.
오일이라니까 착각했다.
맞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네, 이해해 주세요. <laughs> 네. 네, 좋습니다. 그거 말고 뭐 또 차가 또 문제 있어서 센터를 들어가신 적은 있잖아요.
들어간 적 있지.
어떤 문제셨죠?
그거는 맨 처음에 그 차 풍절음이라 그러나?
네. 풍절음, 아, <laughs> 맞아, 맞아.
그 선루프 옆에 그 고무 파킹 해놓은 부분이 그 조금 떴는가 봐.
예, 예,
처음에 차 살 때. 그래서 차 운전할 때 윙윙 소리가 나서,
맞아요, 맞아요. 음, 그죠. 피리 소리 나고 막. 예. 그거 하나.
그래서 센터 갔는데 그거는 뭐 무료로 해줬고, 두 번째는 이제 드라이브 휠을 돌리는데 뭐 베어링 뭐 부딪히는 소리라 그러나 끼리끼리 하는 소리가 나가지고, 그래서 그걸도 센터 가서 무상 수리를 받았지.
그렇죠. 예, 그렇죠.
그 이유는 뭐 괜찮아서.
음. 지금 3년 동안 운행하시면서 돈 들어간 거는 브레이크류 교체할 때 돈 들어간 거.
브레이크,
어. 어차피 뭐 약간 그런 문제 있었을 때는 다 무상으로 하신 거네요.
무상으로 한 거지.
그럼 한 달에 기름 값은 얼마나 들어가세요?
뭐 한 달에 한 세 번? 네 번?
세 번, 네 번? 얼마씩 넣으시는데요?
5만 원씩.
5만 원씩. 아, 금액으로 넣으시는구나.
응, 금액으로. 난 돈 떨어지는 게 싫어서.
아,
잔돈 남는 게 싫어서 그냥 5만 원씩 5만 원씩 넣는데.
아, 그 뭐 상관이 있나요? 그러니까 돈 떨어지는 게 싫다는 거랑 기름 5만 원 넣는 거랑 연관관계가 있어요?
아니, 그건 아닌데.
<laughs> 네.
<laughs>
아니, 저기 제 이해가 안 가서.
기름값 계산할 때, 뭐 내가 5만 원씩 세 번 넣었다 그러면 한 달에 15만 원, 주유비 15만 원 하고 딱 떨어지는데, 정확하게 내가 기름값이 한 달에 대충 얼마 썼다는 게 뒤에 잔돈이 생기고 하니까 그냥 깔끔하게 15만 원, 20만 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지.
아, 계산할 때. 아, <laughs> 예, 예. 맞아요, 맞아요. 아, 맞아요. 아, 그쵸. 아, 그러면 딱, 아, 돈 계산하기가 편하겠구나. 그렇게 하면. 아, 지금 혹시 보험료는 어떻게 나오세요?
보험료는 크게 부담 가는 건 아닌데, 사고 유무에 따라서 보험료 차이가 많이 나잖아. 그 외제차라고 해서 보험료가 따로 비싼 건 아니고, 내가 보니까.
음,
그래서 내 차 같은 거는 보험료가 한 60만 원? 60만 원? 1년에 한 60만 원?
맞아, 맞아. 그 정도 나오실 거예요, 아마. 예.
한 60만 원 정도.
저도 좀 비슷해요.
아직까지 자차 부담이 좀 국산차보다는 많지.
맞아요, 맞아요. 클럽맨 타면서 저한테 막 이렇게 막 불평불만 많이 하신 게 그 도장 관리 그거는 좀 어떠셨어요? 혹시 그 클럽맨 약간 어두운 컬러인데, 예.
예. 내가 국산차 한 대 있고 말리부가 있고 클럽맨이 있는데, 미니가 다 그런지는 몰라도 제일 안 좋은 게 도장이 너무 얇아.
네.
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세차를 할 때 처음에 자동 세차는 거의 안 하는데 맨 처음에 차 샀을 때 한번 그 자동 세차를 한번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차 왁스 작업을 하러 한번 일반 그 왁싱 하는데 가게 갔는데 사장이 불빛으로 보여주는데 장기스가 엄청 나 있더라고.
그쵸. 근데 그게 약간 딱 자동 세차에 돌린 그 패턴이잖아요.
패턴.
네.
이게. 그런데 내가 말리부 같은 경우는 자동 세차를 여러 수십 번을 해도 그런 경우가 거의 없거든. 한 번은 또 기스가 한 번 나가지고 그걸 그 자동 기계로 그 사장님이 한번 닦아주는 가게를 가서 가니까 조금만 더 닦으면 도장면이 벗겨진대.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, 미니가 도장이 좀 약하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지.
아버님 그러면 서비스 센터 좀 이용 많이 해보셨잖아요.
한 몇 번 갔지.
주로 어디로 다니세요?
내가 부산에서 근무할 때는 부산 동성모터스 서면에 있는데 갔고, 그리고 인천에서 근무할 때는 주로 가는 데가 송도 센터하고, 그리고 영종도에 있는 그 드라이빙 센터.
네. 송도로 가셨어요?
영종도의 드라이빙 센터에도 그 서비스 센터가 있거든.
맞아요. 맞아요.
거기 세 군데 가봤지. 세 군데 가봤어. 일단은 처음에 이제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 갔을 때는, 그래서 거기는 일단 차를 맡겼어.
네. 네.
맡기고 나니까 그날 수리를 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인천에 있는 사무실까지 차를 운전해서 딱 갖다 주더라고.
네.
그건 되게 좋았어. 이게 획기적인 서비스다.
네.
이래가지고.
거의
개인적으로는 영종도가 제일 좋아.
영종도.
상대적으로 거리가 멀고 그래서 그러지.
개인적인 만족도는 사실 사람에 따라서도 다르고 경험한 거에 따라 다르고, 저는 영종도 최악이었거든요. <laughs> 아니 저는 그렇게 예약해서 못 고친다고, 아예 못 고친다고 그랬어요. 제가 그래서 사실 고친 건 저 서초 가서 고쳤어요. 여러분 이렇게 다릅니다. <laughs> 경험에 따라서. 그리고 이제 아버님이 좀 뭔가 추천해주고 싶은 액세서리가 많다고 하셨잖아요.
제일 좋았던 거는 카메트 1층이 제일 좋았고, 그거는 일단 보기에 지저분하지가 않고, 보통 우리는 4개짜리, 5개짜리 카메트 이제 각각 개별적으로 되니까 되게 지저분하잖아.
네.
좀 혹시 신발에 흙이 묻었다든지 이러면은.
네.
근데 이거는 흙이 묻어도 바로 닦아지고, 또 일단 약간 푹신푹신하니까 안정감이 좀 있어. 그럼 뒤 트렁크 이제 까는 매트, 그건 네가 사주지?
그렇죠.
그것도 괜찮았고.
너무 좋고.
그 다음에 나머지는 나는 많이 산 건 아닌데 사소하게 이제 뭐 컵 받침대라든지 <laughs> 미니 같은 거 있잖아.
네, 그렇죠.
블랙잭 뭐 문양으로 한 거.
네.
나는 뭐 추가로 많이 사지는 않았는데.
저보다 많이 사신 것 같은데.
몰라, 뭐, 그렇겠지. 그럴 수도 있겠지.
<laughs> 예. 그리고 또 옆에 뭐 이렇게 저는 그게 좋아 보이던데요.
뭐.
되게 엄청 사소한 건데 그 카드 넣는 그거 슬롯.
그물망.
예.
조그만한 요 사이드 그물망.
예. 그거 아니면 미니 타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냥 그 center fascia에 요 거기 위에 이렇게 넣거든요.
근데 나는 그 사가지고 옆에 붙여놓으니까 거기는 이제 세차 카드만 꽂고 다니는데 뭐 괜찮아, 그런 것도.
예. 예. 지금까지 쭉 타시면서 클럽맨에 대한 만족스러운 점 같은 거는 뭐가 있을까요?
이건 좀 역설적인데 차가 엄청 잘 나가요.
네. 엄청 잘 나가. 그냥 노멀 엔진인데도.
노멀 엔진인데도.
네. 1.5.
나는 일반 시내 주행할 때는 그냥 보통 노멀로 그냥 타는데, 근데 차가 스타트가 무지 빨라요. 그래서 우리 집사람은
네.
클럽맨 사고 차 험악하게 몬다고.
아버님 그런 거 있어요. 네. 너무 빨리 가요. <laughs> 네. 승차감은 어떠세요?
일반 중형차보다는 승차감이 조금 떨어지지. 가속방지턱 넘어갈 때는 확실히 승차감의 차이가 좀 있어. 큰 차하고 작은 차하고
그렇죠, 그렇죠.
차이가 있는데, 그 외에는 뭐 그 차 쿠션도 괜찮고.
그럼 이제 좀 아쉬운 점?
그 아쉬운 점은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이 도장 왁싱 하기 위해서
도장 취약한 거.
도장이 좀 취약하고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서 이제 자동차 차는 이제 못하는 거지. 딱 한 번 하고 그 이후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,
네, 셀프 세차 솔직히 클럽맨 타시면서 처음 해보셨잖아요.
6번 바꿀 동안 <laughs> 셀프 세차는 내 클럽맨 사고 처음 해봤다.
셀프 세차. 그죠? 땀 뻘뻘 흘리면서. 그죠? 허리 아파 죽겠는데. <laughs> 그만큼 이렇게 차를 아끼시니까. 클럽맨이 지금 페이스리프트까지 나왔잖아요.
응?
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 모델까지 나왔는데 이제 단종된대요.
응. 응, 응, 응. 왜 단종되지?
이게 라인업을 좀 정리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크기가 약간 어중간하니까.
응. 나는 내가 볼 때는 니 차 컨트리맨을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.
네.
<laughs>
<laughs> 왜요? 컨트리맨 왜요?
컨트리맨은 무슨 SUV도 아니고 중형차도 아니고, 시승을 해보고 했는데 투싼에 비해서 장점을 하나도 못 찾겠어.
아, 그래요? <laughs> 네.
그 뭐 외제차라는 거, 미니에서 만든 외제차라는 거 말고는 내가 볼 때는.
컨트리맨. <laughs> 이게 근데 지금 클럽맨 단종됐다고 얘기했는데 컨트리맨에 엄청 까이고 있네 지금.
근데 클럽맨은 몰라, 단종되면 뭐 아쉬운 사람도 있겠지.
<laughs> 그쵸.
마음에 안 드는데.
차 좀 오래 타야 되겠다, 그러면. 20년, 30년 후에, 어?
네.
지금 요새 옛날 미니들 있잖아.
네, 그때 되면, 네.
어? 클래식카. 얼마나 이쁘냐. 차 조그만한 게.
하긴 그때 되면은 되게 약간 희소하긴 하겠다.
어.
그래서 버건디 컬러도 그렇고. 아버님 전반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이 뭐 지금도 굉장히 많으신데 어쨌든 좀 뭐 그동안 아쉬웠던 거는 이런 도장들이 좀 약하고 관리하는데 조금 힘들고 그런 게, 그리고 또 서비스 센터 같은 거 이용할 때 너무 대기 시간 오래 걸리고 뭐 하는 거.
음. 음. 그래.
네.
대기실, 그 서비스센터에 아까도 뭐 여러 가지를 이야기했는데, 그 예약을 하고 가면은 그 예약 시간을 좀 정확하게 좀 지키면서 서비스를 예약을 좀 받아줘야 돼.
막,
가서 5시간씩, 4시간씩 이래 기다리게 하는 거, 그건 정말 잘못됐지.
자, 어쨌든 오늘 우리 아버님과 지금 꽤 초창기보다 꽤 많이 타신 상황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아버님 지금 이제 마미라 크루 분들이 이제 출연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 같이 많이 나눌 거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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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버님 마미라 크루한테 우리 촬영하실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.
서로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, 일상의 소소한 재미, 내가 자동차를 타면서 어디 가보니까 좋더라.
네.
일상의 소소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주고받고 나누면서 이 크루를 키워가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일 것 같고, 그래서 그런 재밌는 이야기를 가지고 정보를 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예.
우리 아버님한테 너무 출연해 주셔서 감사한다고 박수 한번 쳐드리면서 마미라 크루의 시작을 알리는 우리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 한번 해주시죠. 안녕.